어, 뭐 미국 2차 구축함 같은 이런 애들 교란 효율 괜찮죠? 아니왜 하품 달린 거왜 이렇게 어색하냐? 어, 여기 일본 특유의 여기 이거 이거 샌드백처럼 해놓고 바로 옆에 이거 대한미사일 모임 <laughs> 인지 부조화 올것 같아. 생각보다 가속은 느리네 야 근데 장전 40초는 이게 어, 어 올해 단발사격 되구요 4연장 두개 차이 없네 이번판은 좀 힘들지도 구축함이 없네 사람들이 나처럼 이거 배 뽑는 법을 모르나 조 오래 아, 미사 백뎀 14000. 인디비두아 최대 분산도가 25km에서 12m예요. 응? 잠깐 이거 진짜 안균. 오 나도 이 요시노 갖고 싶어. 사줘. 이살 <laughs> 날아온다. 이렇게 숨 참아서 피하면 됩니다. 잠깐 부포 사거리도 기네. 측탄도. 나이 요시노 사줘. 나 이거 갖고 싶어. 그 쓰레기 같은 요시노 어떻게 하필 오늘 좀 있다 올라오는 영상도 요시노인데. 젠장 나 이거 사줘. 장전 4 0초근데 많이 긴데요. 좀 심할지도. 알파틀라스. 근데 아까 80 노트 나오는 거 타다가 이거 타니까 갑자기 현타가 좀 있긴 하네. 지형 집을 잘 피해 가겠지. 처음 나오기 전에 타격이 되는 게 킥이네. 공습처럼 이 부포 사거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? 15kg... 장전이 많이 느린가 본데 4초? 이때까지 안 맞고 있던 거였어? 약장이 안 뜨는 게 아니라? 어? 뭐야? 어어어 아 장난하나 저기는 제외 핑크 돼 있냐? 뭐임? 뭘 하는 겨야 아, 어, 주황포 발사. 아, 어뢰 발사가 에도 뭔가 분한 것 같은데 아닌가? 와암. 아또 빨리. c a 를못 잡아서. 아 근데 님들 저 잘못한 것 같아요. 그로조 보이를 얘탄 뒤에 탔어야 되는데 억울하다 억울해 장전 40초 너무 길어 생각보다 차발 쓸 일이 없는데? 어뢰 장전 기본 50초에 지금 애들이 순차적으로 나오니까 뭐하냐 저 D 아 H 참 좋은건 알겠는데 뭔가 4 0초는 심.. 하하 길다. 다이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말이지 근데 포회전 진짜 속이 편안해지네. 뭔가 기본 부안 포들 회전한 속도랑 같은 것 같은데 느낌이얘 주무장은 어레인가 아까 걔 40번 쏠때얘한번 쏘는 거 아니야? 어디 갔어? 여기 오래 빗나 가면 할게 없는데, 장 전이 길어 가지고. 재감 없는데... 과관통... 여러분들, 전함이 보태된 이유에 대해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주안포 포격 외함 미사일로 조짐 되는데, 아 근데 저맨 오른쪽 라인이 사람은 제일 많은데 왜 미는 건 제일 느리냐? 데미지 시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잘 뜨는 걸지도. 얘가 지금 이 섬뒤에 있는건가 조금 조금만 더 가서 이야겠다이정이정여는 발밖에 는는이한거라이 아니 이게빛 나가? 후진석도 보소. 근데 저 미사일 두 발보다는 말, 많이 날리지 않았나요? 다 어디 갔냐? 이게 밀면 밀수록 막, 버프라도 줬으면 좋겠는데 어시스티드 어시스티드 인 디스트럭션 야뭔얘얘설설이이다다 알지 유 l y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옛날에 나온 걸막 설명 한두 줄인데 최근에 나온 건막 지문학. 작품 쓰고 있잖아. 그런 거 같은데, 50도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. 피노의 화풍이 좀 정상인 것 같아요. 아니면 애기의 화풍이 정상인 것 같아요. 둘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. 그래, 그래, 형은 지금 뱀 감이 켜져 있어. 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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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은 그래도 에기르가 좀 낫지 않나? 아 근데 얘는 뭐 부포 장전이라도 좀 빠르게 줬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한탄을국한 주긴 했는데 에고 왜왜 왜 사용 안국 한국 이거 버그 같은데? 저 사용해서 내게 되는 거? 아까 탈 때도 그랬잖아. 어, 잠깐만. 이번 거 실패? 마지막 거 난이도 빡셀 텐데. 무조건 아까 그 그로 조보이 소방수로 투입을 해야 되네. 그치 없으면 안될것 같다. 팀에 최소 하나, 한두대 정도는 있어야 될것 같아.

1분 안에 밀수 있을까 <laughs> 미사일 3발이면 빠르게 스폰 스포... 털고 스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, 거기 인공지능도 달아놨잖아. 시대를 앞서간 발명품인데 물론 그 인공지능 개발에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개발했죠. 어, 누굴 때릴까? 두대 있는데. 어이, 어이, 뭐하는? 저렇게 멀리 락을 걸진 않았던 것 같은데. 뭉. 야 부포도 탄속 보정이 있네. 아, 싸가지 없게 저렇게 기동을 쳐. 만약 저게 독전 부포분산이었다면 아, 근데 여기에 섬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거 너무 확실이야. 저 일부러 그런 게 백포인. 안죽네 왜 안죽었죠 잘가시고 어? 어 어 점령 가능할 것 같은데. 아 근데 뭐 요시노 너무 도파민이 없다. 지금 디톡스하는 것 같아. 느낌이. Necessito fuoco di supporto. Problema risolto, signore. Corabelli. Ricevuto. Procediamo. 그렇게 얘기하면 마음 이 혹시 편해질까? 코라블리라고 해드릴까요? 함장 스킬로 내고도요.

이거, 요시노의 승리네. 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요시노는 재미가 없어. 뭔가 도파민이 없다. 그래도 1등을 했네. 뭐지?